일단은 코스피가 2025년 연봉 한번 봐볼까요? 연봉 한번 보면 거의 60% 이상이 올랐거든요. 지금 코스피 연으로 보니까 대략적으로 68% 정도 올랐습니다. 네. 고점 종가 대비를 하면 60% 이상이네요. 60% 이상 올랐는데, 자, 일단은 뭐 거의 개별 주식도 1년에 60% 이상 오르기가 쉽지 않은데 지수가 이 정도 올랐습니다.
네.
지금이라도 해야 되느냐? 또 빼놓고 갈 수 없는 질문입니다. 지금이라도 사야 되느냐? 한번 생각 말씀해 주시죠.
저평가되고 덜 오른 종목은 이제 사면 좋죠.
은? 네.
근데 이제 막 너무 많이 올랐다? 쉴 타이밍이 좀 된 거다라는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어제부터 좀 이제 공표를 했어요.
네. 아, 네.
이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우리 진행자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시장 금년에 year to date 연초 대비 어제 종가 기준으로 68% 엄청나잖아요.
네. 네. 네.
코스닥도 뭐 반절은 따라왔죠.
네.
근데 68%는 저는 이제 catch-up 랠리의 아주 끝판왕이 우리 시장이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어떻게 68%가 가능했느냐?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게 작년에 우리 시장이 꼴찌를 했다.
꼴찌였죠.
그럼 재작년은 뭐 잘했냐?
네.
재작년도 별로였다.
별로였죠.
이런 얘기를 제가 계속 했잖아요.
네.
근데 금년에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68%까지 올라온 거는 뭐 그런 영향도 있는 거고, 그리고 정부 바뀌어가지고 뭐 여러 가지 기대감들이 지금 계속 build up이 됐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쭉 들어온 와중에 우리 테크라는 tech 붐이 이제 일어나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받는 회사들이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거 덕분에 쭉쭉쭉쭉 올라갔는데, 근데 이거 위주로 그러니까 AI에 관련된 AI rush 관련된 주식 위주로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사실은 좀 소외받는 데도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시는 분 입장에서는 야, 이거 이렇게 올린 걸 사야 돼 라고 할 때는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우리가 상법 3차 개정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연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사주 소각 가능성도 있고 배당도 좀 괜찮고 저평가된 쪽 그쪽도 뭐 남아있는 이제 뭐라 그럴까요? 까치밥은 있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까치밥이라고 하시면 조금 되게 먹어서 배가 부르지는 않을 정도인데, 까치밥이라는 게 우리가 나중에 감 딸 때 시골에서, 저도 이제 외갓집이 시골이었어가지고
네.
시골에 가면 이제 외할머니가 까치밥 남겨놓은 거라고 하는데, 사실 맛있는 거는 다 따먹고 이제 사실 마지막에 새들 좀 먹으라고 남겨놓은 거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까치밥이 얼마큼 남아있을까요? 뭐 정말 많이 남을 수도 있는 거고.
네, 근데 이제 이걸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네.
이게 제가 형상화한 이미지를 하나 제 챗GPT로 <laughs> 좀 하나 그려봤는데, 나무에 사실은 이게 감나무거든요.
네. 네. 네.
감나무인데 감이 좀 많이 떨어졌네요. 근데 남아있는 감도 있어요.
그죠? 네.
까치가 먹으려고 이렇게 하는데 사람들이 이제 막 뒤늦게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주식시장이라는 게 항상 그러니까 이제 뒤늦게 아, 내가 이쪽 너무 안 보고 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이제 막 뛰어오시는데, 지금 까치밥이 남아 있지만 이걸 이제 뭐 미리부터 이제 815 머니톡 오래 보시고 저를 오래 접하신 분들은 아, 이제는 저거를 뭐 내가 저걸 취해도 좋지만 저분들을 위해서 좀 아량을 좀 베풀 여유가 있는 분들은 좋죠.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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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지금 이제 profit taking 조금씩 조금씩 해도 좋고.
네.
근데 까치밥이 작지가 않잖아요.
네.
감 보세요. 감이 아주 틈실하게 <laughs> 아주 제대로 제대로 달려 있습니다.
<laughs> 일부러 크게 그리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계속 제 이제 책 그 K-증시혁명 이 책에서도 계속 얘기한 게 돌아오라 국장으로 길게 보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엉덩이 붙이고 오래오래 투자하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장기적으로는 우리 시장이 괜찮은 시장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되어 있다.
제가 이 그 책 제목의 제일 위에 2025년 이전과 이후로 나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 말씀드린 게 이전에는 징그럽게 들었던 코리아 디스카운트 시대를 이제 뒤로 하고 우리는 코리아 프리미엄으로 갈 겁니다.
네. 카운트, 박스피. 네. 네.
근데 제 생각대로 갔잖아요. 근데 지금 제 생각보다 더 빨리 가고 있어요.
네.
지금 이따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forward PBR을 기준으로 저는 1.2배 정도를 목표로 지수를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근데 최근에 보니까 그거 이상으로 쭉쭉쭉쭉 올라가요.
좀 빨리 올라왔죠.
빨리 올라가.
네.
거기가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이익 추정치가 급격히 상향이 됐어요.
하이, 이닉스. 그쵸. 맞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1.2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익을 지금 더 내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더 위로 밀고 올라간 건데, 오늘은 물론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삼성전자는 10만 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는 50만 닉스가 견뎌낼지, 이 왕관의 무게를 견뎌낼지 좀 봐야죠.
네. <laughs> 맞습니다.
그러나 남겨져 있는 건 맞다.
네.
왜냐? 우리가 26년, 27년 ROE, 자기자본 이익률이라는 걸 보면은 그때 제가 와서 얘기할 때마다 내년이 9.5%, 후년이 9.8% 정도로 봤던 우리 시장이에요.
네.
그것만 가지고도 저는 PBR이 포워드 기준으로 1.0을 넘어갈 거다. 1.2까지 가도 괜찮다. 이런 얘기를 계속 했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ROE가 내년에 9.5가 아니고 10%가 넘어가는 수치가 지금 제시되고 있어요. 제 숫자가 아닙니다.
네.
시장 컨센서스 숫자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후년에도 10.7% 뭐 그 정도까지 넘어가는 그런 숫자들이 지금 제시되고 있는 와중인데, 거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삼성전자에 대한 영업이익이 내년에 우리가 시장에서 지금 컨센서스로 얘기하는 게 60조 초반대를 보고 있는데 그보다 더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 리포트들도 있고 사람들도 좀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걸 볼 때는 우리 시장이 ROE가 과거에 뭐 10% 이하, 9% 중반 여기 ROE가 아니고 앞으로 매년 26년, 27년 10%가 유지되는 이런 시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크게 쫄 건 없다라는 얘기죠.
네. 없다.
예.
네.
그러니까 10%라는 얘기는 지수로 얘기했을 때는 과거에 3,000 있을 때는 매년 10%면 얼마입니까? 지수 포인트로 보면 300포인트씩 올라갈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4,000대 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포인트가 400포인트씩 올라가는 느낌으로 이제 진행이 될 가능성이 크다.
10%면 400포인트. 네.
물론 거기에는 제가 제 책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혁명적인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저 같은 사람도 있고 우리 황의원 팀장님도 계시고 주식 투자하는 분들 다 입이 있잖아요.
혁명적인 생각. 네. 네. 그렇죠.
얘기할 수도 있고 손도 있잖아요.
네.
클릭도 좀 하시고 정부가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 뭐 욕도 좀 가끔은 할 필요가 있고 건전한 비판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자본시장이 제대로 방향을 잡아서 가는 그런 역할을 할 필요가 각자가 있다라는 얘기고, 3차 상법 개정이 지금 아직 <laughs> 개정이 안 되고 있잖아요.
네. 안 됐죠. 네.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제 추측들이 난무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뭐 11월이나 늦어도 12월에는 통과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본다면은 뭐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는 거고 뭐 그런 것도 이제 충분히 들어올 수 있고, 그다음에 유예 관련되는 조항들을 조금 약화 지금 시키고 있는 건데 좀 강화를 시켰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지금 뭐라고 할까, 교환사채 이런 게 지금 발행이 지금 아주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네.
증권사한테는 물론 좋겠습니다만 <laughs> 비즈니스가 많이 늘어나니까.
네. 네.
근데 주식시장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자사주를 소각 반대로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시장에 유동물량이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금 방지를 할 겸해서 좀 강화된 3차 상법 개정이 되면은 우리가 쭉쭉쭉쭉 올라가는데, 지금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는 ROE는 10% 초중반, 뭐 10.5, 10.7 뭐 이 정도로 본다고 하면 자사주를 소각을 해버리면요, 주식수가 단박에 없어져 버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나누기 해버리면 이 ROE라는 게 10.5였던 게 갑자기 11로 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얘기했던 forward PBR이 1.2 뭐 여기 선상이 아니고 다시 그게 1.3까지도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다.
네.
아주 그 산수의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자사주 소각이 그만큼 중요하다.
네.
그리고 배당 분리과세 이것도 지금 아직 입장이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배당 소득세율을 어떻게 할 건지, 분리를 할 건지 말 건지 그런 것도 조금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한다고 보면 우리 시장을 튼튼하게 우리가 만들면서 쭉 갈 수 있다.
네네. 네네.
그러면 지금 들어오신 분들도 약간은 불안한 느낌은 일단 내가 막자 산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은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10%에서 11%는 쭉쭉쭉 밀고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투자 여건이 전체적으로 마련될 거다라는 생각이에요.
있죠. 네. 진짜 그 느낌이 강하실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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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버블이 AI와 관련된 내용이 없었을 때 항상 우리나라 시장의 상단으로 보는 게 1.3이었어요.
네, 1.3.
그렇죠.
이 공교롭게도 4,000포인트랑 딱 엮이는 지수, 마디 지수이기도 하고 아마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무섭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시장은 맞습니다. 우리 과거에 대비해 보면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네. 네.
네.
지금 제가 이제 차트를 하나 열어놨는데 선행 PBR 기준으로 지금 제가 생각했던 1.20을 지나서 1.24까지 와 있어요.
네. 네. 지났죠. 네.
지금 차트로 보셔도 이 빨간 선이 이 지금 forward PBR 선인데 우리가 평균적으로 1시그마, 2시그마, 3시그마 이렇게까지 이제 변동이 왔다 갔다 해요.
네. 3시그마. 그렇죠. 네. 네.
근데 2시그마까지 가는 경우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때는 이제 코로나 때 갔다 온 거죠.
네. 그렇죠. 네. 갔다 왔죠.
지수가 그때 3,300이었어요.
네.
지금은 지수 4,000에서 이제 1.2를 넘어간 그런 셈인데 이 정도 가면 이제 또 뭔가가 반대로 또 나옵니다.
그렇죠. 네.
오늘 보니까 지금 장 초반인데 벌써 외국인들이 현물에서 거의 1조 정도 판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현선물을 좀 많이 매도하고 있는 있습니다.
예, 좀 팔고 있죠.
네.
근데 제가 수치를, 데이터를 관리를 제가 뭐 한 20년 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저께 나온 이제 공매도 변화를 제가 나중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그저께 보니까 공매도가 9천억이 줄었더라고요.
네. 네.
이게 뭘까요? 공매도가 준다는 게 상환했다는 거죠.
상환했다는 거죠. 네.
왜 상환할까요? 주가가 많이 올라오니까.
올랐으니까. 네.
그냥 손 자르고 발 자르고 하면서 그냥 사는 거예요.
그렇죠. 아, 발 자르고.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억지로 그 수량을 반납을 해야 되니까 그 반납하는 것만큼 무조건 사들어와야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물량이 좀 있었다, 최근에. 그리고 어제까지도 좀 현물에서는 좀 많이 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제 수치 데이터가 아마 내일 모레쯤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걸 확인하면은 아, 이게 순수하게 산 매수인지 아니면 공매도를 커버한 그 금액인지 우리가 이제 판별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최근에 우리가 forward PBR로 봐도 좀 가파르게 와 있고 한계선이라고 볼 수 있는 1.2 선을 지금 넘어가면서 지금 뭔가 re-rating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시그마 선에 왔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도 딱 보면은 아이고 많이 왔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네. 매도인지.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이제 시장에서 여러 가지 이제 사고팔고 사람들이 이제 감정이 그리고 의사결정이 이제 교차가 될 텐데 일단은 지수도 지금 4천에 와 있기 때문에 야 4천 왔으면 우리가 지금 한번 팔고 가지 이런 생각도 할 타이밍이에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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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팔고 가자. 네. 팔 뻔. 그렇죠.
근데 저는 일단 1년 내내 이제 진짜 우리 시장에서 우리가 되게 우울할 때부터 저는 이거 시장 우리 시장 된다고 작년 말부터 계속 얘기를 했던 사람이고 1년을 줄창 이제 제가 불캠프를 거의 뭐 대변인 아닌 <laughs> 대변자로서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부터는 아까 제가 그림 보여드린 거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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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까치밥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 시그마까지 와 있다라는 얘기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제가 언젠가 코로나 때도 그랬고 제가 경제방송 가가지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이 시그마 정도 오면은 우리가 현상 보통의 세계에서 오기가 쉽지 않은 구역입니다 라는 얘기들을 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러나 이 시그마까지는 모르겠는데 1.2 forward PBR까지는 갈 겁니다. 왜냐하면 ROE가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금리가 내려가고 있고 우리는 아직 이번에 금리를 안 내렸잖아요.
네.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뭐 12월이나 아니면 내년 1분기까지는 한 두 번 정도는 따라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모델 나중에 이제 타겟 코스피 지수가 있습니다만은 그걸 저는 감안을 해서 보면은 잘 봐주면 4040 정도가 보여요.
아.
평균적으로.
네.
물론 이제 시장이 미칠 때도 있잖아요.
어제 찍고 왔네요.
예, 미치면은 이제 더 올라갈 수가 있죠.
네. 올라가는 거고. 네.
근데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충분히 반영을 하고 있다.
네. 있다.
우리는 포워드라는 개념을 쓰잖아요.
그렇죠.
포워드는 뭡니까?
미래.
12개월을 미리 앞당겨서 보는 거예요. 앞으로 12개월 후 우리 기업들의 이익은 어디가 있을까를 보면서 달리는 건데 지금 제 숫자로만 보면은 12개월 정도의 앞에서 일어날 일들을 상당히 반영을 했다.
네.
단 반영하지 않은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이익이 더 늘어날 거다. 그래서 이익 추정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게 완전히 반영돼 있지는 않다. 그러니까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늦게 오신 분들은 그런 거를 감안하면서 급하게 더 살 필요가 있겠느냐.
네.
여기서부터는 올라온 게 있어요.
네. 네.
약간의 조정을 좀 보시면서 의사결정을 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어.